천안 주요 길목에 설치된 거점 소독시설입니다. 사료 차량은 물론 축산 농장을 드나드는 모든 차량은 빠짐없이 이곳을 들러 소독해야 합니다. 지난 십사일 조류 인플루엔자 방역 기간이 끝났지만 이례적으로 삼월 중순 확진 사례가 잇따르면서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날이 풀리니까 이제 거지반 이제 끝났을 것이다 했는데 느닷없이 이제 에이아이가 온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긴장을 하고.
확진 농장 주변 마을과 철새 도래지에선 방역 차량들이 쉴 새 없이 돌며 소독에 여념이 없습니다. 이번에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나온 천안과 세종 농장 십 킬로미터 방역대 안에 사육 중인 닭만 삼백만 마리가 넘습니다. 야생조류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지속적으로 검출된 데다 지난 겨울 강추위에 철새들의 북상이 늦어지면서 정부도 추가 발생 우려를 드러낸 터라 농민들도 걱정이 이만저만 아닙니다.
농가에서는 외부인 출입은 완전히 못 들어오게 철통경계로 하고 있고요. 일, 이 차, 삼 차까지 소독을 하고 너무 힘들고 고통스럽죠.
천안과 세종에는 정부 특별방역단이 파견돼 방역대안 모든 산란계 농장에 대한 정밀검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세종과 충남 지역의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위기경보는 심각 단계로 방역당국은 철새 도래지 출입을 삼가는 등 강화된 방역에 협조를 부탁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정훈입니다.